오늘 반도체 그 안에서도 유리기판 관련주들이 강세가 조금 나타났어요. 자, 그래서 실제로 지금 이 유리기판을 준비 중인 제조사와 아, 직접적으로 만남을 가진 것으로 파악이 됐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유리기판 음, 적용 시기가 점점 다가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갑습니다. 주고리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제 반도체와 관련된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 반등 어, 굉장히 좀 괜찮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는 역시나 반도체 종목군들이 좀 강했다. 그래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어, 또다시 음, 시장을 좀 이끌어주는 모습을 좀 보여줬는데요. 사실 반도체 그 안에서도 오늘 어, 살짝의 테마가 형성이 되는 모습을 좀 볼 수 있었습니다. 자, 기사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테슬라와 애플 반도체 유리기판 노크를 한다. 그래서 제조사 접촉을 했다라는 얘기가 어, 들려왔습니다. 자, 그래서 안에 좀 읽어보면 테슬라와 애플이 반도체 유리기판 도입을 타진하고 있다. 그래서 인공지능, 이 AI 수요가 확산이 되면서 유리기판을 통한 반도체와 데이터 센터 성능을 끌어올리, 끌어올리려는 의도로 풀이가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돼서 오늘 반도체 그 안에서도 유리기판 관련주들이 강세가 조금 나타났어요. 자, 그래서 실제로 지금 이 유리기판을 준비 중인 제조사와 아, 직접적으로 만남을 가진 것으로 파악이 됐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유리기판 음, 적용 시기가 점점 다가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이런 구체적인 협의 단계는 아니지만 뭐 기술 파악 등 이 유리기판에 대한 필요성에 대한 인식을 공유를 했다. 아, 이 내용이 그냥 재료로 좀 반영이 됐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애플은 이제 유리기판 제조사뿐만이 아니라 관련 공정 기술을 보유한 장비 업체까지 찾아가기도 했다라는 내용이죠. 그래서 유리기판 관련주들 다시 한번 좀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테슬라도 마찬가지로 뭐 자율주행이나 뭐 휴머노이드 로봇 이런 것들을 좀 상용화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러한 추가적인 기술이 좀 필요하다라고 좀 판단이 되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어, 이 부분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래서 오늘 어떤 이슈가 있었냐 이 부분을 좀 보기 전에 요거부터 체크를 하고 갈게요. 자, 인텔 이천삼십 년 반도체 유리기판 적용 변함없다. 아, 구월 십일일에 나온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보시게 되면은, 자, 인텔이 지금 반도체 유리기판 상용화를 당초 계획대로 추진을 하겠다라고 좀 밝힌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경영난으로 인해서 유리기판 사업 철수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오기는 했지만 유리기판 계속 이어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것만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래서 오늘 유리기판 관련주들이 이슈가 좀 생기게 되면서 아까 말씀드린 이 테슬라와 애플이죠. 이 이슈가 있었는데 오늘 인텍플러스가 갑자기 급등세를 보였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이 아래에 좀 쭉 내려가서 보시면은, 자, 인텍플러스는 지난 인텔과 차세대 유리기판 반도체 모듈 관련해서 외관 검사 장비를 공동으로 개발하기로 합의를 했고 현재 알앤디 연구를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그래서 직접적인 수혜 기대감이 발생을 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인텍플러스가 지금 유리기판 관련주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단순히 이뿐만이 아니라 유, 어, 인텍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티에스엠씨와 관련주로도 엮여져 있죠. 그래서 피씨비지에이뿐만이 아니라 코아스까지 연관이 되어 있다. 아, 요거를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대만에서 이제 코아스, 씨오더블유오에스 이 검사 장비 qualification test에 들어갔다. 그래서 이 부분이 좀 통과가 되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티에스엠씨에 직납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상당히 좀 큰 의미가 있다. 유리기판뿐만이 아니라 어, 요 티에스엠씨와도 연관돼 있는 정말 직접적인 value chain으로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 어, 다시 한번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고, 자, 그래서 유리기판 관련주 하면 상당히 뭐 많이 알려진 기업들이 있죠. 뭐 필옵틱스라든지 켐트로닉스, 와이씨켐, 뭐 피아이이 여러 종, 여러 종목들이 있는데, 사실 이 종목들에 대해서는 이미 충분히 인지를 하고 계실 것 같아서 또 새로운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뭐였냐? 삼양엔씨켐이라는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신규 상장주인데 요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삼양그룹의 반도체 소재 전문 계열사 삼양엔씨켐이 일본 기업들이 장악해온 이 포토레지스트 시장의 독점을 무너뜨리고 국산화 성과를 이뤄낸 데 이어서 이유브이용 소재 상업화와 차세대 유리기판 개발을 앞세워서 글로벌 반도체 패키징 경쟁의 한복판에 뛰어들고 있다라는 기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새롭게 우리가 볼 수 있는 기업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제 후발주자로서 삼양엔씨켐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삼양엔씨켐은 이제 차세대 성장 동력으로 유리기판에 눈을 돌렸다. 그래서 유리기판은 기존 대비 유기기판 대비해서 이제 낮은 유전 손실과 또 우수한, 우수한 열 안정성, 어, 그 다음에 탁월한 평탄도 이런 것들을 갖춰서 AI 반도체와 이 고성능 컴퓨팅 칩의 고집적 고속 신호 전달하는 요구를 충족시킬 수 있는 소재다. 그래서 이 결국에는 유리기판으로 넘어가겠다라는 얘기인데, 지금 이와 관련돼서 유리기판용 이 피알 소재, 포토레지스트 소재를 개발을 하고 있다. 그래서 시제품 공급 및 성능 검증 단계 통해서 조기 진입을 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개발 완료, 뭐 요런 이슈들이라든지 아니면은 이런 이슈가 재부각이 될 수 있어요, 시장에서. 그래서 삼양엔씨켐 유리기판용 소재 개발 중, 요런 기사들이 다시금 재탕 기사들이 올라오게 된다면은 움직임을 보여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 점을 좀 기억해 주시고, 자, 인텍플러스 같은 경우에 제가 이전부터 이제 바닥권에서 좀 제시를 해드렸습니다. 이렇게 다중바닥이 형성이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나서 지금 굉장히 큰 상승을 좀 보여줬는데, 지금 눌렸다가 지금 이십 선 부근에서 다시금 장대 양봉을 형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종가상 고가를 좀 만들어 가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또 다시 한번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워낙 또 장기 하락을 보여줬던 종목이기 때문에 어, 변동성 살려갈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삼양엔씨켐도 한번 볼게요. 상향, 삼양엔씨켐도 보시게 되면은 지금 상장 직후에 한번 급등세를 좀 보여준 적이 있습니다. 이 연속 상한가를 기록을 했는데 그 이후로 빠르게 반납을 했고 지금 지지부진한 흐름을 계속적으로 좀 이어가고 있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박스권 흐름을 좀 보여줬어요. 보시면은 박스권 흐름을 좀 보여줬는데 최근에 이 구간을 다시금 돌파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계속 횡보를 했었고 단기적으로 지난 유월에 상승을 좀 보여주기는 했는데 이것도 빠르게 반납을 해줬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구월 들어서 어때요? 이 구간을 완전히 좀 소화를 하고 이 상단에 머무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상단 매물이 굉장히 좀 적을 수가 있다. 그래서 일단은 이만 사천 원 구간까지 열어두고 만약에 이 구간까지 돌파한다? 그럼 바로 이만 팔천 원대까지 열어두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총도 여전히 한 이천사백억 정도밖에 안 돼요. 굉장히 좀 가벼운 종목이기 때문에 테마 한번 태우게 되면은 금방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다. 그리고 신규 상장주기 때문에 어때요? 상단 매물이 비교적 좀 약합니다. 중간중간 이 매물대의 공백도 굉장히 좀 크거든요. 그래서 비교적 가볍게 움직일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지금 뭐 거래량도 보시더라도 아직 뭐 크게 들어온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이제 뭐 장대 양봉, 거래량이 실리는 장대 양봉 이런 것들이 형성이 될 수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티지, 티에스브이 대장주, 이제 필옵틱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애프터마켓에서도 계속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팔 퍼센트 상승 보여주고 있는데 단기 고점 돌파한다면은 역시나 우리는 이전 고점 라인까지 열어두고 본다. 그래서 돌파가 이뤄지면 역시나 끌고 가는 전략이겠죠. 그리고 또 켐트로닉스, 켐트로닉스 같은 경우에도 이 티에스브이 공정 안에서 독일 장비 업체로 이제 구멍을 뚫습니다. 근데 요거를 요렇게 이제 깎아요, 구멍을. 요 다이아몬드, 역 다이아몬드 형식으로 깎아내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도금을 또 합니다. 왜냐면 유리 같은 경우에는 전도성이 아니기 때문에 도금을 해가지고 또 흐르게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까지도 하는 게 이제 켐트로닉스라고 좀 보시면 되는데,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도 좀 육 퍼센트 상승 마감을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역시나 이제 이전 고점 구간 열어두고 돌파하게 되면 역시 끌고 가는 전략으로 보셔야겠죠. 그리고 하단으로는 짧게 이십일선 정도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찬가지로 와이씨켐 같은 경우에도 와이씨켐 같은 경우에도 이 유리기판 피알 소재를 개발한 기업이죠. 삼 종 뭐 개발했다 이런 이슈들이 있었는데, 역시나 지금 장기 이평선 구간 뭐 이만 원 라인대, 어, 좀 타이트하게 잡아두고 볼 수가 있다. 내가 만약에 좀 여유가 있다라면은 다중바닥, 이렇게 삼중바닥이 형성되어 있는 가격대 뭐 만 팔천 원 정도까지는 열어두고 보실 수가 있다. 아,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피아이이 같은 경우에도 이제 검사 장비 관련돼서 부각을 받았죠. 마찬가지로 지금 이십일선을 아직 못 넘긴 상태인데, 만약에 이번 주 안으로 이십일선 상단에 안착을 한다. 그럼 역시나 이제 구천 원 그 이상으로 열어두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반도체 그 안에서도 유리기판과 관련된 내용 간단하게 정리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유리기판 관련주들 다시 한번 주목해보시고 삼양엔씨켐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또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